감정도 있을 텐데 특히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려고 하는 내담자의 욕구를 스스로 인식할 수 있다는 게 의도적인 감정 표현의 원리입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네, 통제된 정서 관여의 원리인데요. 예, 상담은 주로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측면을 비중을 두고 진행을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자가 내담자로 하여금 내담자가 그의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상담자가 촉진하는 것을 통제된 정서 관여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다음 수용의 원리입니다. 수용의 원리는 내담자에 있어서는 모든 부분에 있어 내담자는 장점과 단점, 바람직한 부분과 부적절한 부분, 감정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 예, 그리고 건설적이거나 파괴적인 태도, 여러 가지 측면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을 상담자의 태도를 수용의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요, 비심판적인 태도의 원리입니다. 심판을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인데요. 예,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너의 문제는, 당신의 문제는 죄가 있다, 유죄이다, 책임져야 한다, 혹은 당신은 이게 좋다, 나쁘다 식의 평가를 내리는 말이나 행동을 지양하고 삼가해야 된다는 의미를 비심판적 태도의 원리라고 합니다. 예, 여섯 번째고요. 내담자 자기 결정의 원리입니다. 상담을 하게 되면 모든 상담 과정에서 내담자 스스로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본인이 결정하도록 도와주는 것인데요. 상담자가 자신의 가치관이나 그런 부분을 내담자에게 적용시켜서 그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사고하는 것을 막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담자 자기 결정의 원리까지 살펴봤고요. 일곱 번째, 마지막 비밀 보장의 원리입니다. 예. 상담에 있어서는 내담자가 자신의 고민이나 호소 문제들을 상담자와 의논을 하게 되는데요. 토로를 하게 되는데 상담자가 그 들었던 내용들을 내담자 외에 아무에게나 발설하고 이야기를 논하고 하는 부분을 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모든 내어놓는 이야기에 대해서는 비밀 보장을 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여기에서는 비밀 보장의 예외의 원칙이 있는데요. 예, 첫 번째, 비밀 보장은 자신이나 타인을 학대하겠다는 것들은 비밀 보장의 원리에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예. 누군가에게 학대를 받고 있다라는 내용의 이야기를 내어놓거나 아니면 본인이 누군가를 학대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내어놓는다면 그때는 상담자는 비밀 보장을 해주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두 번째는 자신이나 타인을 상해를 입히는